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인주 선생님입니다. 현대미술을 찾아서 두 번째 시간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현대미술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개념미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 진짜 의자라고 생각하나요? 사진 속 의자, 실제 의자, 사전적 의미로서의 의자. 정말 실제 의자만 의자일까요? 그렇다면 사진 속의 의자는 의자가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 사전에 나온 의자에 대한 정의는 의자가 아닌 걸까요? 1965년 조세프 코수스라는 예술가가 미술작품 전시회에 이런 작품을 내놓았습니다. 보는 이로 하여금 우리가 의자라고 여기는 것의 실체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들었지요. 그 대상은 의자뿐 아니라 삽, 테이블, 전등처럼 사람이 생각하고 이름 붙일 수 있는 모든 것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것. 즉, 작가가 전시한 작품을 통해 말하려고 하는 아이디어, 다시 말해 개념이 무엇인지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미술의 흐름이 바로 개념 미술입니다. 뒤샹의 샘은 최초의 개념 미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작품을 낼 수 있는 전시회를 기획했던 뒤샹은 이미 유명해진 자신의 이름을 숨기고 알 머트라는 이름으로 사인을 해 이 작품을 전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작가가 직접 만든 것이 아니라는 이유로 결국에는 전시되지 못했지요. 작품을 잘 들여다보면 이미 공장에서 만들어진 남자 소변기에 사인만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뒤샹은 이것이 소변기라는 것을 몰랐다면 우아한 곡선과 매끈한 모양에 찬사를 보냈을 것이라며 알머트가 예술작품으로 이것을 선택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예술이란 새로운 것을 그리거나 만드는 것을 뛰어넘어 이미 있는 것에서 새로움을 발견하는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즉, 익숙해져서 가치를 잊고 있던 것에서 새로운 가치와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노력도 예술이라는 것이지요. 이러한 작품이 예술이냐 아니냐 하는 논란이 많았지만 어느새 자연스럽게 이를 예술의 범주로 받아들이고 있는 듯 합니다.
로버트 스미스는 개념미술의 일환인 대지미술의 선구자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 문명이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고 있다고 본 이 작가는 지구 보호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키고 자연의 생명력과 재생능력을 보여주는 작품을 구상하였습니다. 또 그는 예술작품을 소유하고 값을 매기고 작가의 유명세에 따라 전시 기회를 얻는 문화에 반대하여 아무도 소유할 수 없는 대지의 작품을 만듭니다. 로버트 스미스는 자연환경과 작품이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작품을 만들어 그 변화 과정을 관찰하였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운 한 장면이 아니라 자연 그 자체를 보여주고자 한 것이지요. 또 인간이 자연에 얼마나 파괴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을 저지르고 있는지, 자연의 생명력과 회복력은 어떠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데미안허스트는 그간의 개념 미술가들이 그래왔듯 오늘날에 많은 논란을 일으키며 우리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작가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 장례식장에서 일하신 어머니와 본인이 학창시절에 영안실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험 때문인지 삶과 죽음에 대해 깊이 고민합니다. 여러분은 이 작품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데미안허스트는 엄청난 크기의 실제 상어를 포름알데히드가 들어있는 유리상자에 박제해 전시합니다. 죽음의 순간에 상어의 고통이 느껴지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고요한 느낌도 듭니다. 제목이 참 길지요. 살아있는 누군가의 마음속에 있는 죽음의 물리적 불가능. 살아있는 누군가에게 과연 죽음이 피부로 와닿을 수 있을까요? 확실히 작가가 보는 이로 하여금 삶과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것은 데미안 허스트의 또 다른 전시 공간입니다. 날아다니고 있는 것들은 나비예요. 벽에 있는 하얀 캔버스에 붙어 있는 것들은 번데기이거나 알을 낳은 후 죽은 나비입니다. 알에서 나온 애벌레는 번데기가 되고 번데기에서 나온 나비는 테이블 위에 있는 꽃과 설탕물을 먹고 양분을 얻습니다.
그렇게 비행을 하다가 짝을 만나면 알을 낳은 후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이것을 통해 삶과 죽음에 반복되는 생명의 순환을 통해 각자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생각해 보게 합니다. 우리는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끊임없이 반복되는 삶과 죽음. 사실 우리는 몸만 바꿔 다시 태어날 뿐 자신을 이루고 있는 생명은 영원히 이어지는 것은 아닐까요? 또 데미안허스트는 형형색색의 알약을 배열해 전시하기도 합니다. 인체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모른 채 그저 약이라는 이유로 호감을 가지고 신뢰를 보내는 사람들의 단순한 심리에 대해 생각해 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 두개골에 백금과 사람의 치아, 그리고 8610개의 다이아를 박아 넣은 작품입니다. 두개골은 분명 죽은 자의 것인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값비싼 다이아몬드와 함께 환하게 웃고 있는 것 같네요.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인간의 끝없는 욕망과 죽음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어때요? 삶과 죽음, 자연, 언어와 사물의 관계 등에서 새로운 가치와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개념미술. 매력 있지 않나요? 조금 어렵게 느껴진다면 시간이 지난 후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누구든 나이를 먹고 경험과 생각이 쌓이면서 똑같은 개념미술 작품을 대해도 느끼는 것이 달라질 테니까요. 주변에 이미 만들어진 물건이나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표현할 작품을 만들어 제목을 붙여보세요. 여러분이 현대미술 작가가 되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선생님은 맛을 모르는 미식가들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싶어요. 어떤 의미인지 감이 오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